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벤로의 회오리 플레이트 요런 이제 제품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제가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걸 좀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런 거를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물론 이제 또 필요한 분야가 있겠죠. 빨리 돌려가지고 세로로 촬영하고 가로로 촬영하고 요런 게 이제 빨리 되는 분야에서는 요런 것들이 아마 필요할 거예요. 뭐 모터스포츠라든가 뭐 이런데. 근데 일단은 이제 그런 분야에서는 장망원을 쓰기 때문에 장망원에서 아주 부드럽게 그냥 카메라가 돌아가죠. 그러니까 한 200mm대 이상에서 쓰는 분야에서는 거의 이제 요런 게 거의 쓸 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일 마지노선인 시그마 105mm인데 부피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제 이 1DX 캐논 카메라죠. 그래서 일부러 DSLR도 이제 일단 물려놨는데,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써도 뭐 크게 이제 문제는 없어요. 자, 아래를 좀 조여놓고 돌아가니까. 그래서 가로 세로 변형을 할 때 아주 편리하다. 풍경 사진이 사실 이 L 플레이트든가 회오리 플레이트든가 많이 쓰실 거예요. 스튜디오에서 찍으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옛날에 이제 스튜디오 제품 사진, 뭐 도자기, 뭐 온갖 걸 다 찍어봤었는데, 보통은 이제 들고 찍는 게 편하더라고요. 스튜디오에서는 이제 조명이 일단 빵빵 터지죠. 내가 뭐 안 하는 대로 뭐 800W, 600W, 200W 설정해놔서 만들어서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리개 11, 조리개 8로 세팅을 해놓고 광량이 약하다 그러면 조명을 이제 세게 쳐버리면 되니까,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때는 저는 가족 사진이건 제품 사진이건 어떤 사진에서도 삼각대를 거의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기억이. 물론 또 세밀하게 접사나 이렇게 찍으신 분들은 삼각대 사용해가지고 이제 찍으신 분들 계시겠죠. 그리고 예전에도 보면은 가족 사진 같을 때, 가족 사진 같은 찍을 때 막 큰 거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거기다 올려놓고 했었는데, 저는 제가 옮겨 다니면서 찍는 게 편하고 구도 잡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딱 정자세로 해가지고 딱 앉아서 그대로 계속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저도 막 움직이면서 찍고, 물론 제 제품 사진 같은 경우도 찍을 때도 삼각대로 놓고 제일 예쁘게 이제 잡을 수도 있지만, 거기서 예쁘고 조금 더 내려가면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스튜디오에서 찍을 때는 저는 삼각대보다는 손으로 들고 찍는 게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런 플레이트나 이제 이런 거를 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풍경이나 야외에서 찍는 요런 사진들에 조금 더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수업을 하거나 이렇게 수강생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처음 풍경 사진을 찍거나 요런 이제 삼각대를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 요렇게 이제 L 플레이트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이제 플레이트가 일반적으로 이제 카메라하고 삼각대를 연결해 주는 요런 걸 이제 플레이트라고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거를 카메라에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플레이트가 요 아래에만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로를 찍는다 그랬을 때는 자, 요거를 이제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돌려, 이게 이제 그냥 일반 플레이트라고 했을 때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야 되죠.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돌리면은, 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돌아갔어요, 세로로. 그러면은 좀 무겁기 때문에 다리도 이쪽 방향으로 받치는 게 좋고, 제가 이제 바다에서 사진 찍다 보니까 이게 항상 꼭 머릿속에 아주 박혀 있어요, 저는 강박관념으로. 그래서 아, 이거 보기만 해도 불안하다. 살짝만 하면 넘어갈 것 같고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은 제대로 서 있는데도 넘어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근데 만약에 L 플레이트가 없이 그냥 일반 플레이트로 세로 사진 찍는다고 이렇게 놨을 때 흔들리는 걸 일단 둘째치고 무게중심 때문에 넘어갈 수가 있죠. 그리고 요런 데서도 이제 삼각대 볼 헤드나 이런 것들이 지지를 잘 못 해주면은 이게 계속 움직여요. 이게 ball head를 내가 만약에 90도가 여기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지지를 해놨으면은, 물론 이제 요런 볼 헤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큰 지지하중이 꽤 높기 때문에 안 흔들리는데, 조금 약한 볼 헤드나 이런 걸 가져오면은 이게 사진 다 찍고 나면은 스르르르 하고 이렇게 <laughs> 결과물에 내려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풍경 사진 찍을 때 L 플레이트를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후지 요런 데다가는 L 플레이트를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죠. 그래서 자, L 플레이트가 이제 L자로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L 플레이트예요. 자, L 플레이트가 있으면은 내가 이제 세로 사진을 찍는다 그랬을 때는 카메라를 이렇게 세로로 이제 고정을 하면 되죠. 그리고 이 무게 중심 같은 경우도 삼각대 볼 헤드하고 렌즈하고 이렇게 이제 액정 보는 데에서 제일 정가운데다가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맞춰가지고 완전히 삼각대 축하고 일직선으로 만들 수가 있죠. 아까 세로로 이렇게 찍었을 때 볼 헤드를 휘었을 때는 여기 카메라가 여기 와 있는데 완전히 무게중심이 되게 안정적이죠. 그래서 파노라마를 찍거나 이런 거를 할 때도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고 또 중심에 잘 맞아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L 플레이트를 많이 쓰는데, 이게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단점이 이쪽 측면에 있는 단자들을 거의 못 쓰죠. 그래가지고 이 후지 같은 경우도 지금 꽂으면서 바로 보조 배터리를 끼워가지고 충전이 되더라고요. 요 삼각대 스톰백 아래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넣어놨는데, 이게 이제 장시간을 찍다 보면은 미러리스들이라서 이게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가지고서 뭐 인터벌을 찍거나 그러면은 중간에 뭐 갈아 끼거나 그런 게 힘들죠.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연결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또 이 L 플레이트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옆에가 다 막혀 있으니까. 아니면은 카메라하고 뭐 한 이렇게 멀리 좀 떨어뜨려 가지고 장착을 해가지고 여기다 뭐 HDMI 케이블이라든가 전원 USB 선 이런 걸 연결해서 꽂아야 되는데, 이 회오리 플레이트가 이제 그거를 다 해결해 가지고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주 사용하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밖으로 나가면서 한 2박 3일 동안 쭉 촬영을 하고 다녔는데, 지금 뭐 1시간짜리 끝판이죠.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기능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지만은 밖에서도 일단 테스트를 했어요. 제가 쓰는 환경에서 사용할 수가 있나 그랬는데, 뭐 1시간짜리 여러 장을 가로로도 찍어보고 세로로도 찍어봤는데 결과물은 뭐 전혀 안 흔들리고 찍을만 하더라고요. 근데 바로 여기다 올리는 것보다는 약간 그 약한 면은 있어요. 그래서 뭐 초장노출을 자주 찍으신다든가 이런 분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데, 일반적으로 풍경으로 쓰기에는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하고 나면은 옆에 보면은 이쪽에 이제 L 플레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단자나 이런 것들이 다 그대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전용으로 나오지 않는 이런 이제 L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뭐 끝까지 이렇게 장착하다 보면은 배터리 실이 안 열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이제 제가 쓰는 후지 이런 것들은 다 전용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L 플레이트를 장착을 해도 배터리를 이제 뺄 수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USB 선이나 이런 거를 사용을 못 하죠. 만듦새도 괜찮아요. 크기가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가로 세로도 아주 잘 돌아가요. 잡아주는 면적이 조금 좁아가지고 여기서 떨컥떨컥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는 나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길게만 만들면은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갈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4분의 1 나사선 카메라 슈같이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조명을 쓰든가 아니면은 뭐 핸드폰을 달든가 이런 액세서리도 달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하나로 간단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진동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밖에서 이렇게 쳐봤는데 삼각대에다 바로 올리는 것처럼 완전히 안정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쳐보고선 가만히 바람 살짝 어느 정도 부는 조건이었는데 1시간 정도 촬영했을 때는 거의 이제 문제가 없었어요. 반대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뚫려 있죠. 보통 이런 제품들이 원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이렇게 반쪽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렌즈를 이렇게 해서 갈아 끼울 수도 있어요. 그냥 빼가지고 이렇게 렌즈를 갈아 끼우기도 되게 편하죠. 이게 원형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이쪽에 이제 누르는 것도 좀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냥 렌즈도 쉽게 다른 렌즈로 갈아 낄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큰 렌즈도 갈아 낄 수가 있고, 그리고 미러리스용으로 해가지고 플레이트를 반대로 장착을 해놨는데 지금 이제 이런 DSLR 쓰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죠. 플래그십 DSLR. 근데 이런 것도 완벽하게 이제 다 잘 돼요. 그래서 일단은 DSLR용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미러리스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플레이트를 마운트를 분리를 하고, 일반 플레이트처럼 요 아래에서 일단 카메라하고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되겠죠. 빼면은 자, 이제 바로 분리가 돼요. 자, 그래서 DSLR 쓰시는 분들도 이렇게 이제 사용해도 문제가 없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간단하게 생겼죠. 자, 회전부가 있고 앞쪽에 이렇게 연결부가 있고 뒤에다 이제 카메라 받치는 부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삼각대가 결합되는 부분인데, 여기는 저는 이제 사진을 찍기 때문에 지금 모양이 이렇게 반대로 위아래로 똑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래 같은 경우는 좁아요. 좁은 데는 사진용 플레이트 dovetail 방식, 그 다음에 위에는 이렇게 이제 5cm짜리 비디오 헤드를, 그럼 요거를 육각 렌치로 요 두 개 아래 나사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걸 풀어가지고 반대로 끼우면은 비디오 헤드에다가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래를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꺾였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는 지금 요런 미러리스들이 올라가려 그러면은 가려서 안 올라가요. 지금 아래가 붕 뜨죠. 그래서 자, 요거를 반대로 뒤집어 줘야 돼요. 그래서 나는 플래그십 아주 세로길이까지 달린 큰 카메라를 쓴다 그러면은 처음에 조립할 때 요거를 아래로 L자로 니은자로 조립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나는 미러리스 뭐 카메라 배터리 실이 없는 요런 거를 쓴다 그러면은 요거를 반대로 기역자로 해가지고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나사도 조절이 되고, 여기서 또 나사를 살짝 풀어서 위아래 이렇게 눈금을 해가지고 조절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주 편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 육각 렌치도 여기 이제 껴서 들어있는데 요게 지금 자석이더라고요. 여기 자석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꽉 어디서 물리진 않는데 어떻게 안 빠지지? 뭔가 느낌이 좀 좋더라고요. 결합되는데. 그래가지고 봤더니 <laughs> 여기가 자석이에요, 자석. 안 떨어지죠. 이런 것도 신경 써가지고 아주 잘 해놨어요. 육각렌치 같은 경우는 항상 밖에 나가면은 이 카메라에서 다른 걸 써볼 수도 있고 이제 그러는데, 요거까지 요런 데 아주 세밀하게 안 보이게 자석까지 해놔가지고 육각렌치도 보관할 때 탁 밀어놓으면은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요런 것도 아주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분리를 일단 해봅시다. 제가 이제 밖에서 사용할 때는 니콘 바디를 새로 사가지고 니콘 바디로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갯골이 뭐 일단 장노출 찍는 데서는 제일 만만하죠. 1시간 정도 쭉 노출을 길게 줘가지고 테스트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별개적 찍고 뭐 이러신 분들은 더 오래 찍어야 되니까 더 안 흔들리고 이제 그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보이는 상태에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넓게 돼 있죠, 위가. 그래서 나는 비디오를 쓴다면 요걸 뒤에 이제 육각렌치 풀어서 반대로 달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거꾸로 또 조립을 합시다. 자, 요걸 이제 분리했는데 요걸 거꾸로 달아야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아마 처음에 하실 때 되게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한번 조립해 보시면 아시겠죠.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부품 3개만 연결하면 되니까 내 카메라하고 한번 각도를 보고 그러면은 아, 이쪽 방향이구나, 요거만 잘 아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 풀어서 반대쪽으로 다시 조여주겠습니다. 자, 이런 데서는 유격이 생기면 안 되니까 육각렌치로 마지막에서는 꽉 힘을 줘가지고 좀 조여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딱 높이가 딱 맞아요. 그래서 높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위아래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는 이렇게 달렸죠. 자, 요걸 잘 보셔야 돼요. 내가 큰 카메라 플래그십을 쓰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걸 이렇게 달아야 되기 때문에 얘를 반대로 뒤집어서 또 다시 장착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미러리스를 쓰신다 그러면은 요 라인하고 딱 맞게 하시면은 보통 미러리스들은 다 맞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기역자처럼, 그 다음에 큰 카메라를 쓴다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해서 요걸 뒤집어서, 자, 그러면 여기도 자, 장착을 해서, 자, 마지막엔 좀 힘을 줘서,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제가 이제 L 플레이트가 있긴 있는데 지금 요 후지 같은 경우도 50S도 지금 3264 렌즈를 껴놨는데 그냥 딱 들어가는 높이에요. 그 다음에 자, 소니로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소니도 딱 끼우면은, 자, 여기도 85mm라서 여기는 요대로 결합하면 조금 뜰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요 플레이트 결합한 데 나살 풀어서 위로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살짝 올려주시면은 중간이 딱 맞게만 하면은 여기도 세로로 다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요건 20에 35, GFX 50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L 플레이트가 지금 장착이 되는데 요거만 빼면 딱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오늘은 요걸 소니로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더 해볼게요. 소니 같은 경우도 지금 높이가 중간에 딱 맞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요거 조절만 해주면 되겠죠. 결합만 해주면. 자, 특별히 뭐 많이 이렇게 조절할 게 없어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지 않고 보통 같은 모델이나 비슷한 회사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복잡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카메라 여기 연결 부위도 흔들리면 안 되니까 꽉 조여서, 자, 여기를 꽉 안 조이면은 대부분 여기서 이제 카메라가 줄줄줄 흘러내리죠. 자, 그래서 자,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DSLR flagship 아주 무거운 이런 카메라에 105mm 꽤 큰 렌즈죠. 72보다도 거의 무게가 비슷한 렌즈인데 이런 걸 달아놨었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이제 Z8을 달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자, 세로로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 그대로 촬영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L plate 사용할 때는 이거를 또 풀러가지고 빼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USB로 전원을 공급할 때, 자, 여기 아래로 딱 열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만 주면은 바로 이제 전원을 공급하면서 뭐 1시간, 2시간 뭐 요런 배터리 같은 게 요게 지금 2만 미리 짜리니까 보통 카메라에 들어가는 게 보통 다 2000mm 대죠. 그러니까 한 10배 정도.
수지로 치면은 보통 제가 요거를 찍을 때 한 3시간 정도 찍거든요. 2000mm 짜리로 이제 배터리로. 그러면은 3시간이면은 뭐 한 30시간이니까 뭐 하루 왼종일은 뭐 문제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돌려도 뭐 선이나 이런 데 간섭이 전혀 없고, 지금 이렇게 배터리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충전이 되고 있다고 불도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이런 다이얼을 빼가지고 돌릴 수 있게 이런 것도 이제 버튼도 이런 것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힘이 잘 들어가면서. 이런 버튼이 만약에 작은 그냥 다이얼식으로 돌려버리면은 힘이 안 되는데 꽉 조일 수 있게 큰 버튼으로 돼 있죠. 버튼으로 꽉 돼 있고 밖으로 안 돼 있으니까 빼서 안으로 그냥 집어넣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용해 봤을 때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풍경 이런 분야에서도 갯골만 찍어봤는데, 갯골만 찍어보면 그 아래야 뭐 2분이나 4분 이런 거는 뭐 거의 문제가 안 되죠. 2분 4분 같은 경우는 뭐 또 찍어도 되고 뭐, 그리고 1시간 동안 찍어서 문제 없으면 거의 안 흔들리니까. 근데 물론 제가 이렇게 또 쳐봤을 때 삼각대 그냥 올라가는 것처럼 완전히 단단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완전 초장노출을 많이 찍으신다 그런 분들은 요게 아니고 뭐 이끼계곡, 풍경, 그 다음에 바람이 뭐 그렇게 많이 불지 않는 날씨, 그래서 이제 그 정도에서는 충분히 세로 사진하고 가로 사진을 이렇게 변경해가면서 써도 1시간짜리도 문제가 없다. 벤로에서 나온 이렇게 회오리 플레이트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모로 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가격대도 이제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한 10만 원 초반대 뭐 이렇게 되니까 구입해가지고 사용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플레이트 가격 같은 경우도 이게 좀 꽤 비쌀 수도 있는데 어차피 플레이트를 두 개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여기하고 플레이트를 <laughs> 분리하면 쓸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일반 플레이트로도 쓸 수가 있고, 결합해 가지고 쓰면은 가로, 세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조명이나 이런 걸 달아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